안녕하세요, 예찬하입니다. 아코디언 기초 과정을 이수하신 분들이 또 이어서 공부하는 초급 연주 과정입니다. 초급 연주 과정에서 공부를 마치시면은 중급 연주 과정 또 고급 연주 과정까지 이어서 아주 멋진 연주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초급 연주 과정으로 외나무 다리를 공부하시겠습니다. 첫 번째 단을 보시면은 세 개의 프레이즈로 제가 구분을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왼손 반주 악보가 나오고요. 자, 제가 먼저 오른손으로 멜로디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 보시면은 왼손 반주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보시고요. C 메이저 코드죠. 자, 전형적인 트롯 반주입니다. 자, 두 번째 반주 끝나고 F 메이저 코드로 바뀌면서 자, 마지막 마디죠. G7이죠. 두 번째 단에 왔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과 마찬가지로 세 개의 프레이즈로 제가 구분을 해놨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한번 멜로디 연주를 해볼까요?
자, 왼손 보겠습니다. 자, 왼손도 역시 C부터 나가죠. 자, 두 번째 단 나오고요. G7으로 바뀌면서 다시 C로 오죠. 자, 리듬 바뀝니다. 세 번째 단 왔습니다. 자, 프레이즈를 두 개로 제가 나눴습니다. 멜로디 연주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손 반주를 보도록 할까요? 자, F 준비하시고요. 갑니다. 자, 두 번째 마디죠. C로 바뀝니다. 자, 마지막 마디 리듬 바뀌죠. 네 번째 단을 보시고 계시는데 네 번째 단도 역시 두 개의 프레이즈로 제가 나눠놨고요. 자, 멜로디 연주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왼손 반주를 보시고요. F를 준비하십니다. 자, F 나가죠. 자, 두 번째 마디. 자, C 코드로 바뀌면서 마지막 G7에서 리듬이 새롭죠. 드디어 마지막 단에 왔습니다. 자, 두 개의 프레이즈로 제가 구분을 해놨습니다. 자, 멜로디 한번 먼저 연주해 보도록 할까요? 왼손을 보시면은 C로 시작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마디죠. G7. 자, C로 바뀌어서 새로운 리듬 G7 쉬고 사고 늙은 꽃이 피는 내 고향 만나면 즐거웠던 외나무 다리 그리운 내 사랑아 지금은 어디 새파란 가슴 속에 간직한 꿈을 못 잊을 세월 속에 날려 보내리.